오늘도 교양 있는 현실주의자 교주의 뉴스 루틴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테슬라 로보택시 출시입니다. 테슬라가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약속했던 대규모 출시와는 달리 한 동네에서만 선별된 테슬라 팬들에게만 안전 모니터가 조수석에 탑승한 채로 제한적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거리에 관계없이 모든 승차 요금은 사 점 이영 달러로 책정되었습니다. 이는 머스크가 좋아하는 마리화나 관련 숫자입니다. 이건 정말 실망스러운 출시입니다. 웨이모가 이미 이천이십 년부터 유료 서비스를 시작해서 지금 주당 이십오만 건 이상의 승차를 제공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이제서야 안전 모니터와 함께 시작한 거거든요. 더 웃긴 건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로보택시가 중앙선을 넘어 반대편 차선으로 운전하거나 목적지를 몇 분간 지나쳐가는 실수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로보택시는 이제 시작입니다. 눈앞에 보이지 않을 때 사서 눈앞에 보일 때 파는 사람만이 그 과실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알아둘 표현은 catch up, 따라잡다, 뒤처진 것을 만회하다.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은 트럼프의 이스라엘, 이란 휴전 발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스라엘과 이란 간 완전한 휴전을 발표했습니다. 약 여섯 시간 후부터 시작되는 휴전은 이십사 시간에 걸쳐 단계적으로 적용되며 먼저 이란이 열두 시간 휴전을 시작하고 이후 이스라엘이 열두 시간 휴전에 들어간 다음 전쟁이 종료된다고 밝혔습니다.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이란은 우리가 장비를 파괴했기 때문에 핵무기를 만들 능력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한 반전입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트럼프가 이란 핵시설 직접 타격을 시사했는데 갑자기 휴전 발표라니요. 특히 십이 일 전쟁이라고 명명한 것도 흥미로운데 이미 이란의 핵 능력을 무력화시켰다는 자신감의 표현으로 보입니다. 알아둘 표현은 across the finish line, 목표를 달성하다, 완수하다. 기억해두세요. 일 분 만에 투자 시사 영어 한 큐에 교주의 출근 전 일 분 글로벌 뉴스 루틴. 내일 아침에도 만나요.